비가 잔뜩 올 것 같은 하늘입니다. 장마가 시작돼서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아직은 비가 안 오고 바람만 세게 부는 날이라서 오늘 이렇게 그동안 미뤘던 매실 더 이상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매실을 수확을 하러 나왔습니다. 이게 매실이 너무 건조하고 비가 적절히 와야 되는데 오지도 않고 그래서 매실이 이렇게 비실비실 늦어서 이렇게 다 벌겋게 익어서 그냥 과일로 먹어도 익은 과일 먹는, 익은 매실 먹어야 되는 그렇게 이렇게 아주 살구보다 더 신 매실 열매인데 그래도 얼마 안 남았지만 따볼랍니다. 따서 조금이라도 다만 몇 킬로라도 건져야 되는데 다 이렇게 하나도 안 열리고 열려도 쬐끔, 열려도 비실 비실. 그래도 이렇게 그냥 조금이라도 따서 청이라도 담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남아있는 매실을 오늘은 수확하기로 했습니다. 아까 진짜 매실나무에 <laughs> 청개구리도 있고 더 이상 놔두면은 일단 다 버려 떨어져서 없어질 것 같아서 바닥이 벌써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져서 전부 다 이렇게 떨어져서 오늘은 매실 따는 날.
얘도 따요?
청개구리가 나무 위에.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얘를 내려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. 이 <laughs> 매실나무, 매실을 따고 있는데 이 나무 꼭대기에 매실이, 저기 청개구리가 딱 숨어 있답니다. 이를 내려줘야 될까요? <laughs> 어떻게 할까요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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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휴, 내가 더 무섭네. 이 엄청난 이 높이의 나무에 청개구리가 이렇게 올라와 앉아 있어요. 지가 알아서 내려오겠지 뭐. 굳이 뭐 내려줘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? 안 내려줘도 지가 알아서 내려오겠지? 아, 진짜.